이전보다 더욱 주님 사랑하는 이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레미야 2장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1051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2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천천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예루살렘 거민의 귀에 외쳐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소년 때의 우위와 네 결혼 때의 사랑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광야에서 어떻게 나를 좇았음을 내가 너를 위하여 기억하노라. 그때에 이스라엘은 나 여호와의 성물 곧 나의 소산 중 처음 열매가 되었나니 그를 삼키는 자면 다 벌을 받아 재앙을 만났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우시고 참 격변하는 시대에, 나라의 영적인 부흥기가 일어났던 시대부터 나라가 멸망하는 시대까지 40년 이상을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선지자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참 귀하게 어려운 시대에 사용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가 앞으로 당할 그 고난과 고초들, 시련들을 다 아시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늘 두려운 마음, 떨리는 마음으로 세상 가운데 나아가 듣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 말씀 전해야 될 때 하나님께서 그의 무너지는 마음과 고뇌하는 번뇌의 마음을 아셨기에 그에게 늘 격려하시고 그에게 힘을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말씀처럼 그들이 너를 치나 두려워하지 마라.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너를 구원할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늘 예레미야를 두려워하지 말라. 너 어려움 당하는 거 내가 안다. 세상에서 욕 듣고 그들이 너를 실제로 치고 괴롭게 할 거다. 하지만 기억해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뭐 형통 축복 이게 뭐가 필요합니까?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 복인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라크를 바라고 바라크하면서 사는 건, 복받고 복을 우리가 복된 삶을 사는 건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죠. 그게 복입니다. 그걸 깊이 있게 깨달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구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사는 게 우리가 이제 남아있는 인생 동안 하나님께 드려야 될 기도의 제목이고 입술의 고백에 남아있는 말들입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셨던 그 소망, 하나님이 소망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만이 예레미야가 두려워해야 될 대상이 된다라는 것 누누이 말씀하셨죠. 우리도 시시때때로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내 분복이십니다. 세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 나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만 붙잡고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고백으로 예레미야처럼 이 땅을 살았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하시죠. 또 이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이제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 1절과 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함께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예루살렘 거민의 귀에 외쳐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소년 때의 우위와 내 결혼 때의 사랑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광야에서 어떻게 나를 좇았음을 내가 너를 위하여 기억하노라. 아멘. 예레미야에게 이제 말씀이 임했는데요. 가서 예루살렘 거민의 귀에 외쳐 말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렇게 성경을 유심히 보시는 분들은 왜 예루살렘 거민에는 거민이라는 단어는 왜 조그만하게 작아졌을까? 혹시 그런 성경 가지고 계신 분 있으실 거예요? 이게 해석하면서 이거 없는 단어입니다. 거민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이라는 이 단어에다가 하나님이 의인화를 하셔서 예루살렘 귀에 외쳐 말할지니라, 이게 사실은 바른 해석인 것 같아요. 이 번역이 그게 맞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을 의인화하고 예루살렘이라는 단어를 하나님께서 인칭 대명사를 썼어요. 그러니까 히브리어는 여성형, 남성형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건 좀 기억을 해두시면 성경을 읽으실 때 조금 더 은혜가 깊이 되는 그런 맛이 있어요. 오늘 예레미야에게 주신 이 예루살렘이라는 단어가 여성형입니다. 이게 여성 2인칭 단수인데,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인격으로 표현하신 거예요. 예루살렘에게 외쳐 일러라. 근데 예루살렘이 왜 여성형이라고 표현을 하셨는지 그 밑에 구절을 읽어보면 이제 이해가 됩니다. 또 번역을 할 때 이런 걸 조금 찬찬히 번역할 때 신경을 썼으면 이게 문맥이 금방 쑥 읽으면 이해가 금방 되는데 이게 부딪히거든요. 번역이 잘못돼 버리면. 그래서 밑에 그 다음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소년 때의 우위와, 이 소년 때로 번역한 게 맞을까요?
예루살렘이라는 지역을 의인화한 단어로 여성형으로 쓰셨으면 요건 소년이라기보다는 뭘로 번역했으면 좋을까요? 소녀라고 번역하면 좋겠죠. 개역 개정형 성경에 보면 젊을 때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NIV 영어 성경에도 아마 유스라고 표현되어 있을 겁니다. 내 젊을 때에. 그러니까 여성형으로 표현했을 때니까 내가 소녀 때에, 내가 젊었을 때에 우의와, 요거 이제 개역 개정에는 인애라고 표현되어 있죠. 이 원어는 헤세드라는 말입니다. 신실한 그 언약적 관계에서의 그 은혜 관계, 사랑 관계, 그리고 내 결혼 때의 사랑. 이렇게 번역하면 이어지잖아요. 아, 예루살렘을 여성형으로 표현하시고 내 소녀 때에, 내 젊을 때에 네가 나를 사랑하고 따랐던 그 신실했던 모습, 그게 어느 때? 너와 나 사이의 결혼 관계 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슨 관계로 지금 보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아 이렇게 불러놓으시고 너와 나는 신랑 신부의 관계다. 네가 젊을 때에 그 신부처럼 순결하고 참 순수했던 그 모습, 그때에 어떻게 했냐 하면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씨 뿌리지 못하는 땅이 어디예요? 그 다음에 설명되어 있죠. 광야에서 어떻게 나를 좇았음을 내가 너를 위하여 기억하노라. 아멘. 그러니까 이런 말씀이죠. 예루살렘 너 소녀 같은 신부 때에, 그 풋풋하고 순결했던 그때에 네가 광야 가운데에 씨 뿌리지 못하는 그 간조한 땅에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신랑 삼아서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나님 의지한다고, 내가 하나님만 따라가겠다고 너 나를 붙잡고 쫓아나왔는데, 따라 나왔는데 그때 그 시간을 내가 지금도 기억하고 있다. 그 말씀을 이제 예레미야에게 가서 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때가 언제입니까? 아마 하나님께서 출애굽 시대 때에 그 광야에 하나님을 따라서 몰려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시는 그 말씀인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그 출애굽 시대가 언제냐면 주전 1440년경입니다. 지금이 이제 BC 627년이니까 한 800년도 더 된 이야기지 않습니까? 야, 내가 기억하고 있다. 내가 뭘 기억하는지 아니, 예레미야야? 내가 너네들 800여 년 전에 그 광야 간조한 땅에 나를 사랑한다고 그 어린 신부의 모습으로, 젊은 때의 신부의 모습으로 나를 따라 나왔던 그 모습으로 나를 따라왔던 거 내가 잊지 않고 너희들 기억하고 있다. 이게 얼마나 가슴을 찡하게 울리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처음 만나 뵈었던 그날 하나님 만나 주셨다고 그 앞에서 여러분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나 같은 것도 사랑하십니까? 내게 이런 십자가의 은혜가 합당한지 모르겠지만 나를 만세전부터 사랑해 주셔서 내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내가 십자가 구속하신 그 2000여 전의 사건이 내게 믿어지게 하신 이 은혜를 어떻게 감사함으로 표현할 길이 없어서 막 울면서 하나님께 감사했던 그 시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우리는 잘 잊어버리거든요. 세상 살면서 조금 어려운 일 만나면 그 깊은 은혜 막 펄쩍펄쩍 뛰면서 하나님, 내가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라면 뭐 생명까지도 내놓고 내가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이러고 막 기뻐서 눈물을 흘리는데 가슴으로는 막 기쁨이 샘솟고 그 감격이 막 심장이 터지고 가슴이 터져나갈 것처럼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우리가 은혜를 받았던 그 처음 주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우리는 살면서 세상에 발붙이고 사니까 자주자주 잊어버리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한순간도 내가 그 시간을 잊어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나를 위해 기억하는 게 아니라 그 시간들을 너를 위해 기억한다. 그냥 있는 대로 제가 설명드리자면 내가 너를 위해 기억한다. 왜냐하면 이제 임박한 심판의 진노의 칼이 지금 코앞에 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진노의 매를 들고 계실 때에도 내가 그 처음 나를 붙쫓아 따라 나섰던 그 광야의 간조한 땅에서 너희의 그 순결했던 사랑의 시간을 내가 기억하고 있다. 그래서 내가 시시때때로 너희들 광야에서 10번이 넘게 나를 패역하게 배반하고 나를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했던, 설만이 행했던 그 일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들 어떻게 했니? 내가 너희들 어떻게 해줬니? 예레미야 잘 들어봐라. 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은 나 여호와의 성물 곧 나의 소산 중 처음 열매가 되었나니 그를 삼키는 자면 다 벌을 받아 재앙을 만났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요 만났으리라 과거형입니다. 너희를 하여튼 삼키는 자, 너희를 괴롭히는 자, 너희를 쫓아와서 너를 괴롭게 하는 자들은 내가 다 재앙을 만나게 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너희들 지켜주셨다. 그렇게 오늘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 이야기, 내가 너에게 하는 요 말 예루살렘에 가서 그대로 전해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3절 말씀에 보면 그 사랑하시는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셨냐면 나 여호와의 뭐라고요? 이스라엘, 너희는 나 여호와의 성물이다. 너희들 내가 거룩하게 구별해서 나에게 바쳐진 존귀한 거룩한 구별된 제물로 내가 받았다. 또 하나는 뭐예요? 나의 소산 중 무슨 열매요? 처음 열매가 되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첫 열매가 왜 중요한지요? 첫 열매는 토지 소산에서 드리는 열매 중에 가장 탐스러워요. 가장 풍성해 보이고 결실함이 참 탐스러울 만큼 첫 수확물은 우리에게 아까운 마음이 들 정도로 좋아요. 농사를 지어보시면 알아요. 근데 그걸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기로 하셨어요? 그거 내 거다. 나한테 가져와라. 그러셨어요. 그 마음의 중심을 항상 하나님 보고 싶어 하셨던 거예요. 아까운 마음 갖지 말고 그건 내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처럼 너희들이 그 첫 소산물, 아우 이렇게 탐스러운 거, 이렇게 좋은 거 아까운 마음 들지. 근데 내가 그 귀한 첫 열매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내 소유로 삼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그거 건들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내 소유로 삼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드렸다? 내가 가만두지 않고 그때마다 내가 재앙을 내려서 너희들 내가 고귀하게 존귀하게 정말 내 소유 가운데 가장 귀한 것으로 너희들 지켰다. 하나님 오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지켜주시고 인내해 주셨던 시간이 수백 년, 수천 년, 아니 영원토록 그렇게 해주시고 싶다라는 게 하나님 아버지의 본 마음이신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남유다도 그렇고 아버지의 마음을 많은 선지자들이 전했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베풀어 주신 그 사랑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귀한 구원의 은혜 여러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만 쫓아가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언약하신 말씀만 붙잡고 세상 유혹 뿌리치고 여러분 믿음으로 말씀 가운데에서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듣지 않았죠. 오히려 죄 짓는 곳을 향해서 일말의 양심도 느끼지 않고 달려갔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그러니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 없어요. 아버지의 마음이 부어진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라가 망하기 직전까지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레미야와 동시대에 요 주전 BC 627년에 동시대에 같은 말씀으로 참 하나님의 은혜를 전했던 선지자가 있어요. 스바냐 선지자입니다. 이 진노 가운데에 놓인 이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하나님 마음의 그 심중에 들끓어오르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스바냐 3장 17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진노의 심판을 내리시지만 하나님 깊은 그 마음의 본심은 너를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계시고 잠잠히 사랑하시고 너로 인하여 즐거이 노래하신다라는 거예요. 기뻐서 막 노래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를 두고 보시면서도 하나님 그 마음에 흐뭇해하시면서 그 주체할 수 없는 기쁨과 사랑으로 우리를 보듬어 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언제부터요? 하나님을 향해 그 젊은 날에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그 젊은 신부가 신랑 따라가듯이 그 따라 나섰던 그때부터 하나님 한순간도 잊지 않고 지금까지도 기억하시면서 그 사랑을 여전히 하나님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 동안 우리가 꼭 해봐야 될 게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첫사랑을 막 감격하시면서 지금 기억하고 계시대요. 막 이스라엘 백성들은 800년도 더 된 그 옛날 옛날 한 옛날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사랑해요 이 고백을 막 그 감격스럽게 받고 지금도 기억하고 계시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이 우리도 기억하고 계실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만나서 내 하나님만 위해서 주의 뜻만을 따라서 주님 사랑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내가 이 사랑 죽을 때까지 변치 않겠습니다. 이러고 고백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온 여러분께서 오늘 해주셔야 될 일이 있죠. 이제 그 시간을 기억하고 우리의 첫사랑을 회복하는 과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꼭 평생에 기억해 주셨을 만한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 동안 우리가 잊었던 첫사랑의 은혜를 회복하셔서 오늘 하나님께 다시금 기쁨이 되어드리는 그런 하루가 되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젊은 날에 신부처럼 그 순결하고 순수했던 모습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서 따라 나섰던 그 광야길, 그 어려운 길을 마다치 않고 출발했던 그 첫사랑의 은혜를 하나님은 여전히 기억하신다고 하시는데, 하나님 너무 죄송합니다. 우리는 그 첫사랑의 은혜를 잊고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렸던 찬송처럼 오늘 다시금 이 말씀 앞에 엎드려 빕니다. 우리의 진정 소원, 내 진정 소원이 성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이전보다 더욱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 첫사랑의 감격보다 날마다 날마다 믿음의 연조가 더해갈수록 하나님만 더 사랑해야 되는데 그렇게 살아드리지 못해서 너무나 죄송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만큼은 이 말씀의 은혜를 붙잡고 내가 하나님 사랑한다고 고백한 그 시간을, 그 수십 년 전의 시간을 하나님 지금도 내가 기억하고 있다, 나는 잊지 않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의 사랑 앞에 저희들 이 하루를 하나님 사랑한다는 고백으로 다시 한번 이전보다 더욱 주님을 사랑하겠습니다라는 고백으로 이 새벽을 깨워 이 하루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의 신앙을 다잡고 마음의 무릎을 꿇어 주님의 은혜 앞에 살아드리는 이 하루가 되어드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